여기 jumbo market 왔어요. jumbo market.
어, 가방 없으니까 생각하다.
어, 편해. 여기 과일 많이 싸니까 과일 많이 사야지. 와우. 거기는 왠지 갈 일이 없어. 이천 원. 그래, 약간 후져. 그치? 좋아하면서도 뭔가, 뭔가 후져 보여.
그치?
어.
우리나라 그 따라가기 힘들지.
안 돼. 맞아.
어딜 가든.
음. 음. 끝에도 과일. 여기 과일 구해왔어요. 맛있는 과일. 선인장 과일 어디지? 아보카도. 와, 싸다.
근데 선인장 과일이 어디 있어?
음. 왜 안 보이지?
야, 이런 거 신기하다. 이런 거 뭐야?
감자.
이게? 고구마 아니야?
고구마. <laughs> 신기해. 귀여워. 와, tuna. 이거 선인장 과일. 이거 많이 사가야지.
물만 좀 사가려고.
음.
오렌지 주스는 며칠 안 먹어도 살 수 있잖아.
오렌지 주스. 응, 맞아. 그래, 가자. 이거 비싸.
아니, 너는 살 거면 사.
와, 여기 술 진짜 많다. 이거 많이 싸다. 이러면 육천 원, 칠천 원. 과자 코너. 음, 여기 감자칩 레이어스 이런 맛이 또 있네. 특이하다. 음, 나 이거 사야지. 와, 이거 하나 사고, 물은 앞에 있다.
야, 우리 그것도 사야 돼.
뭐?
비닐봉지.
어, 맞아. 여기 대충 이렇게 샀어요. 별로 안 샀어요. 음, 딱히 사고 싶은 거 별로 없어요. 음, 이 마트는 별로. 어, 여기 산티아고 chile 브랜드 마우이. 수영복 전문 같은 거. 와우.
괜찮다. 이스터 섬에서 입을 거 사려고 어, 마땅하는 거 있나?
나, 스윙? 스윙.
어, 마우이. 와, 되게 여기 좋다. 수영복.
이 브랜드 자체가 되게 뭔가 느낌이 있다.
맞아. 되게 좋다. 아, do you have Moai? Moai?
Así con el.
어,
Mm, no, tengo solo así, todo así.
어, 로고. 음, 오케이.
Bien.
Gracias.
dieciséis mil novecientos ochenta.
음, yeah, this one. 계산 다 했어요. 오케이. Thank you. 음. 어, 하루 너무 힘들게 <laughs> 지났어요. 지금 우버 타고 호텔 가고 있습니다. 여기 시위 같아. 여기 불 타가지고. 시위야, 여기 시위 구역. 지하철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가지고. 여기 다 시위 하나 보다. 와. 어떻게?
No hay nadie.
음.